반짝반짝해요. 눈에 앉았다. 안녕. 물고기가 뛰었다. 뿅. 안녕 안녕. 둥둥둥둥. 안녕 안녕.
마스터셰프단 하면서 보람찼던 순간이 언제인가요?
독거노인 가정에 음식 만들어서 배달했을 때 그분들이 너무 감격해하는 게 정말 저도 더 보람을 느껴요. 저도 감사하죠.
네, 혼자 계시는 독거노인들한테 음식을 해서 갖다 드린다는 것이 너무나 행복해요. 나누면서 사는 그 행복이 이루 말할 수 없고 즐겁고 제 마음도 행복해졌습니다.
이거 하면서 기억에 남는 순간이 언제인가요?
네, 저는 처음으로 와서 기억에 남는 순간들은 여러 사람들하고 같이 이렇게 일을 하니까 좋고 또 모든 거 음식해서 독거노인애들 갖다 주니까 그 좋은 점이 너무 <laughs> 많아서 행복합니다.
혹시 좋은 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
전혀 요리를 모르다가 파 쓰는 거, 감자 뭐 쓰는 거 등등 생선을 어떻게 한다는 등 많이 배우고 집에서 조금씩 와이프를 도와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우리 도촌동 복지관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도촌동 복지관 화이팅!
찾아가는 상담소 하면은 실제로 어떤 도움이 필요하다고 상담하시는 것들이 있어요?
저희 이제 일단 지역에는 일자리나 금융 쪽에 도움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그다음에는 뭐 아이들 키우는 문제로 고민 상담하시는 학부모님들 많으십니다.
늦은 시간에 복지 상담소 띵동띵동이라고 나와서 이렇게 복지관 사업을 알리고 있죠.
네. 복지관을 이제 모르는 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지역 주민들에게 일단 찾아가서 복지관을 알리고 복지관에 필요한 서비스들을 잘 모르셨던 거 혹은 궁금하셨던 거를 이렇게 주민들이랑 가까이 상담할 수도 있고 찾아뵙고 인사드리려고자 나왔어요.
많이 알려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디 갔다 오세요, 밤에? 머리 하러 갔다 오셨어요? 행주예요, 행주. <laughs> 네, 복지관 홍보하러 나왔어요. 네, 감사합니다.